어머니, 무릎이 아프세요?
네, 네. 아프죠. 오랫동안 서 있고 무거운 거 들고 무릎이 아파요, 많이.
어, 언제부터 아프셨어요?
한 10년 전부터 아파.
10년?
10년째 시달려온 무릎 통증.
<laughs> 이게 이렇게 이거 많이 하니까 허리가 아파. 이거 들으니까. 아우.
집에 가시면 어때요? 끝나고?
끙끙 앓죠.
어떻게?
이제 거의 일을 할 때야 참고 하는 것이지만 이제 쉬려고 하면 이제 아이고 죽겠네 하죠.
이제는 이 의자 없이는 일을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20년을 매일 쪼그려 앉아 일했는데 10년 전부터 무릎에 통증이 시작됐습니다. 16시간 이상 반복된 동작으로 일하다 보니 퇴근할 때면 걸을 수가 없어 주저앉는 날이 많았답니다.
쭈그려 앉으면 무릎이 막 두두 소리 나고 쭈그려 못 일어나. 이게 자꾸 일어나야 돼. 옛날 지금 이게 뺄 때도 이거 자꾸 일어나야지 그냥 못 일어나요.
뭐 관절염 몇 기 뭐 이런 말은 있어요?
관절염 사기.
4기?
무리한 관절 사용이 병을 키운 건데요. 미순 씨 무릎은 생각보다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연골이 하나도 없었고 염증도 심했고 그리고 또 막 물도 찼고 무릎도 붓고 그랬었어요. 아니 나는 이제 그 다 남들도 아프다 생각해서 편하게 <laughs> 막 먹었는데 그 원장님이 깜짝 놀리더라고. 원 사장님 어떻게 버텼냐고.
한 조사에 따르면 퇴행성 관절염 4기 환자의 통증은 출산보다도 더 높았는데요. 출산의 고통을 넘어서는 통증에도 묵묵히 일을 할 수밖에 없었던 미순 씨.
아이고 여기 아이고 다리야.
특히 하루에도 수십 번 오르내린 좁고 비탈진 계단은 무릎 통증을 더욱 가중시켰습니다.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허리야.
더욱이 갱년기를 겪으면서 관절 통증은 더 심해졌다는데요.
<clears throat> 아이고.
시아버지가 하던 국수 공장까지 물려받아 일을 쉴 수도 없었습니다.
예, 여기는 국수 저장하는 데예요.
뭐 국수도 만드시는 거예요?
예, 여름에 이제 비수기 때 국수 한여름에 자연 건조해가지고 1년 내내 파는 거예요.
겨울엔 여름 내 건조해 놓은 국수 포장도 미순 씨 손을 거쳐야 하는데요. 이 역시 쪼그려 앉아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근데 일들이 죄다 쭈그려 앉아서 하는 것들인데.
그러니까 무릎이 안 좋아졌지.
쭈그려 앉아서 하는 것이 많고 또 여름에 국수 뺄 때는 계단을 거짓말 좀 못하고 하루에 50번 이상 왔다 갔다 해야 돼.
아, 이 계단을?
한 번에 5kg이나 되는 국수 다발을 들고 좁은 계단을 내려가는 것도 관절염을 악화시켰는데요. 살을 빼면 도움이 된다기에 일을 쉬면서 8kg가량 감량도 했지만 다시 방앗간 일을 시작하니 무릎 통증은 심해졌습니다. 계속 일을 쉴 수도 없고 짬내서 운동을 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운동하다가 안 하니까 살이 또 찌고 그래서 무릎에 무리가 많이 간 것 같아요.
실제로 체중이 5kg 증가할 때마다 관절염 위험은 36%씩 높아진다는데요. 현재 미순 씨의 무릎은 어떤 상태일까요? 검사 결과 스스로의 통증 정도를 파악하는 워맥 지수가 82점으로 다소 높게 나왔습니다. 또 걸을 때 발의 압력으로 걸음 형태와 발바닥의 압력 분포를 알아보는 보행 검사는 주의를 요하는 3단계였습니다. 나쁜 줄도 모르고 일상에서 무심코 사용했던 여러 가지 동작들. 그중에서도 미순 씨가 자주 취한 쪼그려 앉는 자세는 관절염 위험도가 가장 높았습니다. 실제로 쪼그려 앉으면 관절에 가해지는 하중은 체중의 7.6배가량 증가한다고 합니다.
쪼그려 앉을 때는 무릎이 130도 이상 크게 구부러지고 슬개골이 받는 압력이 체중의 7, 8배 정도로 늘어나서 무릎에 무리가 가게 되는 것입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염증도 유발하는데요. 염증 물질이 혈액을 타고 전신을 돌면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다양한 원인으로 관절염이 발생하면 염증으로 인한 2차 합병증이 생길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